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어권 유년부와 또 수요 찬양 인도를 맡고 있는 조성은 목사입니다. 어, 이제 구월이 되기까지 두 주 남았죠. 어, 제가 구월이 되면요, 우리 영락교회 부임한 지 딱 만 사 년이 됩니다. 지난달에 어, 예배 전에 지나가시는 한 권사님에게 제가 반갑게 인사드렸습니다. 권사님 안녕하세요 인사드렸더니 그 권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유, 누구신데 이렇게 반갑게 인사를 하나. 네. 저를 못 알아보셨습니다. 좀 당황스러웠지만, 아, 그래도 제가 교육부에 있다 보니까 잘 모를 수도 있겠구나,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락교회 교육부는 케이에스이, 우리 한어권과 이에스이 영어권이 아주 체계적이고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는 정말 캐나다에서도 손꼽히는 유년부입니다. 네, 아멘. <laughs> 네, 이를 위해서 우리 훌륭하신 우리 전도사님과 목사님들이 우리 함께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얼굴을 꼭 기억하셨다가, 의도적으로라도 얼굴을 꼭 기억하셨다가 지나가실 때마다 따뜻한 격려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은혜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은혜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은혜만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네, 이 은혜, 은혜는 교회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왜 이렇게 교회에서는 은혜를 많이 사용하고 은혜를 강조하는 것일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은혜의 의미를 깨닫고 그 은혜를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는요, 헬라어로 카리스입니다. 카리스. 와, 저 사람 정말 카리스마 있네 할 때 그 카리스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의 성경적 의미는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전적인 호의가 바로 은혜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전적인 호의. 쉬운 예로 이런 겁니다. 갓난아이가 엄마 품에 있다가 기어다니기 시작하면 이제 활동 반경이 넓어집니다. 어느 틈엔가 부엌 싱크대를 열고 그 안에 있는 뭐 바구니, 그릇들, 냄비들 다 끄집어냅니다. 그리고 어느 틈엔가 또 안방으로 가서 서랍장을 열고 거기에 있는 옷들이며 물건들을 다 끄집어냅니다.
밥을 먹다가 숟가락 던지기도 하고 밥그릇을 뒤집기도 하고 울고 떼쓰고 똥 싸고, 이게 그 아이가 하는 하루 일과의 전부이죠. 사실 도움될 만한 일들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내 자녀만, 자녀라는 이유만으로 그 아이에게 전폭적인 사랑, 전폭적인 관심과 애정을 쏟는 것, 이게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전적인 호의. 여러분, 만약에 그 아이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 내가 어젯밤에는 너무 잠투정을 많이 해서 나 때문에 우리 엄마 아빠가 잠을 못 잤지, 오늘은 내가 좀 알아서 해야겠다 그러면서 아이쿠 내가 밤새 오줌도 많이 쌌네 하면서 기저귀도 자기가 스스로 딱 갈고, 그리고 아유 배가 고픈데 분유나 한 사발 할까? 그래서 분유도 타가지고 막 원샷을 하고 설거지까지 딱 해놓고 뒷정리까지 완벽히 해놓는 아이가 있다면 여러분, 그 아이에게 베푸는 것은 은혜가 아니라 보상이겠죠. 받을 만한 일을 했으니까 바로 보상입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그 아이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자기 딴에는 일찍 일어나서 잠자리도 정리하고 기저귀도 갈고 한들 그 아이가 한 일이 얼마나 보상받을 만한 일일까요? 여러분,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이 우리가 하는 어떤 행동이나 노력은 전혀 하나님께 보상받을 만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 아들이 그레이드 세븐인데요. 가끔가다 큰 마음을 먹고 방 청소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큰 소리로 저를 불러요. 아빠, 아빠 부릅니다. 저는 무슨 일이 있나 하고 막 돌, 들어가 보면 아빠, 나 방 청소했어. 방 좀 한번 봐봐요 말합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반응하는지 아십니까? 헐, 대박. 와, 우리 아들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냐? 어? 정말 대단하다. 누굴 닮아서 이렇게 깨끗한 거야? 막 칭찬을 해주면 이렇게 막 으쓱해가지고 나갑니다. 그러면 제 아들이 나가고 나서 저는 제가 뭐를 하는지 아십니까? 뭐를 할까요? 예, 방 청소 다시 합니다. 예. 청소기 갔다가 구석구석 먼지들 다 빨아들이고요. 장난감도 다시 정리하고요. 옷장도 열어보면 사실 옷을 정리한 게 아니라 그냥 쑤셔 넣은 거죠. 막 다시 갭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하는 일이라고는 완전한 보상받을 수 있는 일이 아닌 거죠. 다시 해야 하는 그런 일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어떤 행동, 어떤 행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칭찬받기 원하고 또 하나님께 보상받으려는 그 조건을 얻으려고 애쓴다 할지라도 그 행함으로 인해서 절대로 하나님의 보상을 얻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타락한 인간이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은 마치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를 돕기 위해 방 정리하고 살림을 도와주는 그런 일들과 같기 때문입니다. 죄악 가운데 있는 전적으로 타락한 부패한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행위라는 것은 완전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보상이 아니라 은혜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저와 여러분의 유일한 소망인 줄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기독교는 계속 은혜, 은혜, 은혜를 강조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은혜를 강조하다 보면 우리가 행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 행함이 약해질 수 있어. 우리가 선하게 살고 순종하며 사는 삶이 약해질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에서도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무슨 믿음이다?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타락한 우리가 행동하는 그 행함이란 결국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진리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해서 거룩한 척을 해도, 목사라고 해도, 목사 할아버지라고 해도 그 마음을, 내면을 들춰보면 결국은 나의 유익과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백을 하는 사람이 붙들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그 은혜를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성경의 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하나같이 이렇게 다 은혜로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창세기 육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내가 일리로 왔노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여러분, 노아가 의로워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하고 노아를 구원하셨을까요? 다니엘이 흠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기도에 응답하셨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노아도 다니엘도 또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선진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사도 바울, 베드로, 그 어느 누구 하나 예외 없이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흠이 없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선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의인이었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렇게 의롭다고 여겨주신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다 연약합니다. 모든 인간은 다 죄인입니다. 모든 인간은 우리 힘으로 설 수 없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울과 다윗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울 왕은 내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받아주셨어요. 왜 이런 결과의 차이가 나왔을까요? 우리가 성경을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이라면 사울과 다윗의 죄를 객관적으로 비교했을 때 다윗의 죄가 훨씬 더 심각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울 왕이 하나님께로부터 내침을 받은 결정적인 이유가 두 가지 나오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사울이 블레셋하고 전쟁을 할 때 전쟁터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전쟁터에 나가는데 제사장이 지각을 하고 안 온 거예요. 아무리 기다려도 제사장이 안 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제사장 대신해서 제사를 집례합니다. 사실은 뭐 이거는 잘못되긴 했지만 어떤 의미에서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전쟁하러 지금 싸우러 나가야 되는데 제사장이 안 와요. 어떤 의미에서는 직권을 남용한 거죠. 직권 남용죄입니다. 또 하나, 사울이 아말렉하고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서 아말렉 성읍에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싹 다 진멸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사울이 아말렉을 싸워서 이기고 보니까 그 아말렉에 있는 소도 양도 아주 통실통실하고 너무 튼실하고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죽이기 아까워서 퀄리티 있는 가축들은 안 죽였어요. 그리고 퀄리티가 떨어진 가축들은 진멸했습니다. 나중에 사무엘이 와서 하나님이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왜 순종하지 않느냐 하니까 사울이 뭐라고 핑계를 대냐면, 어우, 이렇게 좋은 건 하나님께 제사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내가 구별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심각한 죄입니까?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굳이 여기서 죄를 따지자면 명령 불복종 정도, 정도 되는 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울을 버리셨어요. 반대로 다윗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은 유부녀와 간음했죠. 뿐만 아니라 이 죄를 덮기 위해서 유부녀의 남편, 자기 충신을 청부살인했습니다. 무엇이 더 죄질이 나쁘고 무엇이 더 중한 범죄입니까? 당연히 다윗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용납해 주셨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런 결정을 내리셨을까요? 여러분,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 다윗은 죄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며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오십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지어. 여러분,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시편 오십일 편 위쪽에 뭐라고 코멘트가 적혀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다윗의 시 해놓고 다윗이 밧세바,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라고 코멘트가 달려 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죄를 지은 후 나단 선지자가 다윗 왕, 다윗 왕을 찾아와서 책망합니다. 죄를 지적합니다. 그때 다윗 왕이 어떻게 했냐면요, 하나님 앞에 곧바로 납작 엎드립니다. 하나님, 제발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제발 은혜 베풀어 주세요. 내 죄를 우슬초로 씻어주세요. 제발 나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그렇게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긍휼, 은혜를 구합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우리 중반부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의 가사가 나옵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붙들고 있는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은혜 앞에 납작 엎드린 다윗, 여전히 죄 가운데 은혜를 붙들고 있는 다윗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에게 기회를 주신 거예요. 용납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어땠는지 아십니까? 왜 진멸 다 안 했냐? 아, 좋은 것은 하나님께 드려야지요. 하나님이 널 버렸어. 이렇게 말하는 제사장 앞에 사울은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우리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 절 말씀 우리 한, 앞에 보시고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예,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지금 하나님이 당신을 버릴 것입니다. 심판의 메시지를 들었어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은혜 베풀어 주세요. 이래도 시원찮을 판에 사울 왕은 뭐라고 하냐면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죄는 지었지만 아, 그건 그거고 내가 체면이 있지. 백성들 앞에 나갈 때 제사장 혼자 나가지 마시고 나도 같이 가서 백성들 앞에서, 장로들 앞에서 나를 좀 높여주세요. 전쟁에 승리한 왕이라고 나를 좀 높여주세요라고 지금 그 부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근본적인 이유는 사울의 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죄 때문이라면 저와 여러분도 다 버림받아야 돼요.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은혜 앞에 서는 자들이 되어야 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더 좋은 자녀가 되기 위해서 선한 일을 하고 죄를 멀리하고 신앙인으로서 최선을 다하는 거 너무나도 귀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아빠 나 방 정리 다 했어 라고 하는 것처럼 나름대로 부모님께 칭찬받으려고 애쓰는 모습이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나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점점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의지와 내 계획과 내가 애쓰는 것으로 인해 나의 신앙생활을 인정받으려고 하고 드러내려고 하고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보상받으려고 하고 은혜 받으려고 하고 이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의 행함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대한 감사의 반응이 되어야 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하는 야고보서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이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마땅한 삶으로 행해라, 이거지 우리의 행함과 우리의 어떠한 노력은 결코 은혜의 조건이 될 수 없습니다. 보상받을 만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내 힘과 내 노력과 내 계획과 내 의지가 하나님의 은혜보다 앞서는 그런 삶을 계속 살게 된다면 어느 순간 은혜는 사라져버리고 결국 나 자신만 남게 될 것입니다. 나의 열심, 나의 기도, 또 나의 선행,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교만이 가득하게 됩니다. 말씀에는 분명히 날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만 살아야 된다고 하는데 은혜 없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주님은 죽고 내, 내 안에 나만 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계속 그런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혹이라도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닥치고 힘든 일이 생기고 고난이 닥쳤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왜 이런 원망을 할까요? 그것은 보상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어떨 때는 아, 하나님이 나 이렇게 축복해 주셨어 막 좋아하다가도 어떨 때는 하나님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하나하나의 상황 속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희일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앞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라면 정말 나같이 이기적이고 나같이 자격 없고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나 같은 죄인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나를 살려주셨고 거룩한 하나님 자녀 삼아주셨고 말도 안 되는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믿고 깨닫는 자라면 여러분, 상황이 아무리 답답하고 안 풀리고 어렵고 힘들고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경험한 성도들의 삶은 말할 수 없는 풍랑 가운데서도 요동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힘들죠. 힘 안 들 수 없습니다. 힘들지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찾으려고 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철저한 은혜, 철저한 은혜 안에 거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축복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도 혹시나 잃어버렸던 구원에 대한 감사와 기쁨을 잃어버렸다면, 은혜에 대한 감사와 기쁨을 잊어버린 분이 계시다면, 아, 정말 복음이 다구나, 정말 은혜가 다구나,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은혜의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릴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